방, 이거 좋겠다, 이거.
그럼 저는 겨울잠 자겠습니다. 아디오스.
나 하나도 없어, 이거. 나 앞에, 아, 정면 보기밖에 없어, 정면 보기. 이거 써봐야 되겠어. 안기. <laughs> 안기.
암냠냠냠냠냠냠.
안기. <laughs>
암냠냠냠냠냠냠냠. 아, 양고기 양고기 양고기. 암냠냠냠냠냠냠.
얘, 이 사람이 웃는데, 너 보고.
아, 양고기 양고기 양고기. 인간고기 맛있다. 찹찹.
의사에서 자고 있어, 의자에서. 야! 선생님한테 걸렸어. 야, 너 왜 잘해?
아, 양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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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고기.
너 오늘 화장실 청소야. <laughs> 너 오늘 사물함 청소야.
고기 고기 고기
여기 청소해, 여기 안에. 야!
고기 고기.
죽을래? 변태다, 진짜 얘. 왜 저래.
인간고기. 인간고기를 달라.
야, 이거 비번방 해놓으니까 안 들어와, 사람이.
으악.
여기 사물함 청소야, 너. <laughs> 너 여기 사물함 청소해, 빨리.
싫어. 안 할 거야.
일어나. 야, 아침에 엄마의 잔소리. 야, 너 왜 이제, 왜 이렇게 계속 잠만 자니? <laughs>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왜 저래?
왜?
왜 저래, 진짜. 왜 저래, 진짜, 얘. 미치셨나봐, 얘네. 아!
반란이다.
왜 저래, 왜 저래.
반란이다.
하지 말라고.
혁명이다. <laughs> 혁명. 혁명이다.
죽어, 죽어라.
혁명, 혁명.
예몽이. 야, 예몽이 아까 전에 잠수 타던 사람 아니야? 아닌가?
애봉이 아닙니까?
아, 애봉.
애봉. <laughs> 애봉.
애몽이라고 했는데요.
애몽? 도라에몽? 응?
도라에몽이?
도라에몽. 도라에몽.
도라에몽이 아니에요, 도라에몽이. 저 사람 한 명 나갔다, 저 팀. 저 팀 한 명 나감.
무슨?
화살이 안 닿아요. 어이씨. 야, 여기서 한 명 벌써 죽었습니다. 한 명 벌써 가셨습니다, 지금. 아.
아! 아!
와, 힐로 썼었어야 됐는데, 야, 우리 팀, 야, 3, 2야, 4대3을 지냐?
아, 이건 저쪽에 에몽님이 있어요. 에몽.
그러니까, 너무 잘해.
도라에몽이 있어요. 도라에몽.
도라에몽이 잘해요? 아, 도라에몽 심지어 저거 파이어맨이.
87년이 파이어맨이었어요.
엄청 있는데. 자, 가라, 나의 귀여운 봉투들아. 잡혔다. 오케이.
야, 이 사람! 야, 이 사람 걔나 그거 관통 안 통하는 거 몰랐나봐. 야, 이 사람 고수인 것처럼 보였는데 그걸 몰랐나?
아우.
그걸 몰랐네. 고수인 줄 알았는데.
안녕하세요.
야, 고수인 줄 알았는데 그걸 몰랐네. 여기 있다. 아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3대3?
잘했다. 잘했다.
근데 거의 3대3이에요, 문제가.
좀비들아 잘했다. 어떡해. 그럼 어떡해?
그죠.
이거 다 그래요. 이쪽으로 가죠.
아!
어떡하죠?
아,
근데,
잠시만요. 밖으로 갔다 올게요.
네. 이 순간에요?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밖에 갔다 온다고요? 이러면 저예요, 저희. 저기요, 지금 한 명, 애몽이 한 명 남았는데, 지금. 저분, 그거 못 구했어요, 생존자. 그거. 아씨.
오케이, 저쪽 분위기 없습니다. 가라, 나의 귀여운 전사의
야, 힐룸만 지키면 이거 이기겠다.
수부대.
야, 힐룸만 지키면 이거 이겨. 내가 지킬게, 여기.
네.
와, 야, 이거는 진짜. <laughs> 조금 어렵다, 이거. 되게. 아, 이거 계속 오네, 이 와중에 페이스북. 친추. 뭐야. 야, 야, 야. 니 블루팀 와야 되겠다. 나 블루팀이야. 나 블루팀이야. 시작? 오. 아, 이거 되게. <laughs> 이거 한 명 구하기가 어려운데, 이거 생존자?
아우, 덥다. 근데 왜 제 눈엔 다들 투명하게 보이죠?
네? 왜요?
화면에 투명하게 보여.
아, 여기 개판입니다.
야, 이 사람 관통 안 되는 거 모르나 봐, 진짜.
어머.
야, 달걀 좀비 관통 안 되는 거 모르나 봐, 그거. 야, 계단 좀 그 파이어맨 그거 하는 모르나 봐.
모르겠다. 아! 아, 파열. 아, 파열이네.
자, 야, 니가 잘하잖아. 다른 사람들 못해, 어차피 해도.
아, 예, 어느 정도 하죠. 아, 어느 정도 하죠. 자, 이쪽이요?
야, 빨리 그냥.
이쪽?
응, 네.
예. 일단 잡아주고. 돈
아! 죽었어. 저 좀 살려주세요, 제발.
오케이,
저 살려주시면 안 돼, 저 이제 구출할 것 같고. 힐도 밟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아, 어떡하냐. 없어, 거기? 야, 잠깐만. 야, 나 이거 구출할 수 있는데, 지금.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제가 여기 지킬 테니까. 잭슨, 잭슨, 서쪽 잭슨.
빨리요. 나 한 명 구했어!
서쪽 잭슨.
나 생존자 한 명 구출했어. 아싸. 야, 이거 힐로트 한번 밟아줘야 될 텐데, 이거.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잡아, 저거. 이거 한 명 구해주자. 구해줘. 됐어. 구출했어. 뭐야, 야, 저거 뭐야? 마이클 잭슨 뭐야?
아, 파이어맨이다.
제가 또 구해보겠습니다. 와, 씨, 뭐야, 씨, 여기, 야, 이거 개판이야.
아, 파이어맨이다.
야, 좀 개판인데요? 님들아? 야, 씨. 야, 완전 빨라. 어이씨, 개판이야, 여기.
야, 나 생존자를 구한다.
자, 저기요, 제가 한 명 더 데려오겠습니다.
살려주면
어이씨, 여기 개판이다, 야! 왜 이렇게 많아, 좀비? 야, 여기 많아, 여기. 야, 여기는 포기해야 되겠다. 야, 내가 오늘 대좀비 끌고 가는 중, 이거 대좀비? 야, 거대 좀비, 님들아, 여기 거대 좀비 오는데, 거대 좀비?
아, 잡았고.
여기 대좀비 쫓아오는데, 여기 저.
오케이, 잡았고.
여기요, 제발 여기 힐러 쪽으로 오시면 안 돼요. 여기 완전 대좀비 개판이거든요?
오예! 아, 이거.
여기 대좀비 와요, 대좀비. 빨리 잡으세요. 제발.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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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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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gg, egg slush, egg.
됐다. 어떡해. 나. 야, 제가, 님들아, 제가 좀비, 그거 인간 끌고 올게요.
빨리 데리고 와요.
생존자.
나하고 반칙님은 여기서 그냥 플라이 고기로 만들어 그냥. 아, 한 명 터졌다, 한 명 터졌다. 사연 들고 오는데.
어이씨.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
힐 좀, 힐 좀. 힐 좀.
아! 나 죽었어요.
괜찮아요. 이쪽에서 한 명 더 데리고 오고 있습니다.
와, 대박. 제발요. 제 쪽에 지금 생존자 있거든요. 근데, 위쪽으로 가야 되는데.
오케이. 잡고, 이것도 잡고.
제발, 저 구해주세요. 제발. 제발, 저 구출해주세요.
어디 있어요?
제발.
어디 있어요?
저 밑쪽이요. 그 밑쪽, 오른쪽 밑쪽.
지금 여기 힐 좀 쪽에서 55초 남았는데요? 빨리 와주세요. 와, 진짜 잘하고 있다, 우리.
안 구해주는데요, 저분이?
예? 지금 힐 좀.
저 구해주세요. 아!
살았어?
아니요?
아, 어쩌지?
아! 아, 제 쪽에 사람 있어요. 사람 좀비. 사람 좀비가 저 못 구출하게 지키고 있어요, 지금. 주방장.
아, 주방장.
주방장 사람 좀비가 저 지키고 있어요, 지금.
이쪽에도 지금 현재 주방장이 오고 있긴 한데, 아, 이쪽에도
아, 야, 아니, 그냥 이 정도로 그만하죠. 어차피 2대2. 야, 어차피 이 두 명이나 죽였어요.
그럴까요?
저 어차피 못 살아나요. 이분이 지키고 있어서.
아, 저 한 좀비캐 졸라 많이 했는데요? 이거 좀비캐 보상할 수 있습니까?
님들아.
이 정도면 나 한 좀비캐
님들아, 여기. 저, 이분이.
아니, 빨리 들어가라고! 아니, 뭐하냐? 뭐하는 거야?
왜요?
아니, 딸기비님 사람 구해놓고 안 들어가.
누구야, 그게?
영상 멈춰주세요. 저 잠깐 이건 진짜 욕 나와야 합니다.
네, 잠깐만요. 아니, 영상 끊을 수가 없어요.
멈춰주세요. 잠깐 멈춰주세요. 네, 여기 점수 하나 잡고.
네, 잠깐. 네, 잠깐만.
아니, 도대체 뭐?
응? 도대체.
어떤 정신으로 저렇게 한 거야?
일단,
어이없네?
잠깐 영상 끊도록 하겠습니다.
와, 게임 끝났어요?
네, 다시 켰습니다.
출석이야.
네, 저희가 이겼어요. 결국엔.
와, 어이가 없다.
일단은 저분의 저 딸기비님의 트로지 때문에 <laughs> 1점 더 얻을 수 있는 거 못 얻었어요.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네. <laughs> 이런 망할.
망하리래.
어이가 없다, 아주 그냥.
이게 경험치가 이거 조금 조금씩 줘가지고 오늘 레벨업 못 하겠네요. 아무래도.
레드팀 하게요?
이걸로.
저 레드팀 할게요. 전 레드팀이요.
인간 먼저 하시게요?
예.
두 판만 더 하고 끊을까요? 두 판.
네.
두 판만 더 하고 끊겠습니다. 야, 이거 뭐야? 얘 조만한 얘 뭐야? 아, 이거 펫이구나. 와, 이거 완전 귀여워. 멍멍이, 이거 펫. 조만한 얘.
전 별로, 아, 그냥 마지막 게임은 적으로 합시다. 아,
이번 판이 마지막이에요?
아, 이번에 노란 풍선. <laughs> 노란 풍선. 노란 풍선. 노란 풍선. 이런 사람들 꼭 있다니까. 옛날에는 이런 사람 없었는데 요즘에 이런 사람 늘어났어. 조금. 많이. 아, 노란 풍선. 근데 이런 잠수 타는 사람들 도대체 언제 나가는 거지? 근데?
몰라요?
<laughs> 이 사람 그냥 게임 켜놓고 이거 가운데 이거 누른 다음에 어디 나간 거 아니에요, 밖에?
아이고.
이것만 눌러놓고 밖에 나간 거 아닙니까, 이거? 솔직히?
아, 나갈래요.
네.
나갑시다.
그냥 끊을까요? 이제 그만할까요?
아, 마지막 게임은 클래시 로얄 갑시다.
네.
클로얄 친선전 드래프트 갑시다.
자, 저희는 이만 좀비고 영상을 이렇게 끊도록 하겠습니다.
왜요?
네? 좀비고 영상은요. 영상만요. 영상. 디프디도 뭐야, 그거 할 거라, 클래시 로얄?
네, 디프를 갑시다.
네. 네. 그럼 디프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